수박 먹으러 가자. 자, 오늘은 수박 먹는 날. 뚠뚠 뚜둔 뚠 뚜둔 뚜두두두 뚜두두두.
오다다, 오다다. 이.
자, 과연 상태는 과연 하나, 둘, 셋, 짠!
아유.
우! 어때? 야야, 이거 손 대면 어떡하노?
어, 어, 나연아, 나연아, 나연아.
자, 그러면
무거워.
사분의 일.
자,
이건 우리가 먹을게. 먼저 맛볼게.
자, 어때? 표현을 해주세요. 맛을 표현해주세요. 무슨 맛이야? 춤을 춤으로 표현해줘. <laughs> 자, 나리도 먹어봐. 아, 크게. 음, 맛으로 표현해줘. 어때? 맛있어? 춤을 추. <laughs> 왜 물이 많긴다 이거 봐라. 딱 먹기 좋게 한 입.
나
그거는 나중에 니 뭐.
내가 얼음 가져올게.
아, 뭐 맛있어.
너무, 너무 적극적이다.
어, 설탕도 가져오네.
아빠 이것도 짜잔!
어, 몇 개 없네?
아, 엄마 얼음 더 꺼내줄게.
아직 준현아, 아, 잠깐만. 그거 다 하고.
나는 숟가락으로.
어디, 어디, 어디? 좀 해, 좀 해.
아,
뭐, 뭐?
아니, 오빠, 그거 우리가 그거 먹자.
아니, 이거, 이거.
준현아, 설탕, 준현아, 설탕 가져와, 설탕.
나는 설탕 가져와라고.
나연이 설탕 먼저 알아.
연두색. 하나, 둘, 셋.
성격 급한 박준현.
얘는 좀 많이 안 넣어도 되겠다.
엄마랑 같이 빨리. 설탕 왜 이래 많이 넣어?
설탕 너무 많이 그러면 많이 말고. 자, 화채 해먹으면 돼, 화채.
잠깐만, 이건, 이건 제대로.
아유, 진짜 성격 급한 거 똑같아가지고 막 자르니까 그렇지.
우와, 망고 맛있겠다.
너무 많이 넣지 마. 조금만. 대대대대. 너무 많이 넣지 마. 이거 어떻게 다 먹을래?
자, 주인아, 비벼라. 응, 비벼라.
아, 진짜 이거 다 안 먹기만 해봐.
음, 음,
맛있어?
성격 참 급하다.
맛있어?
맛 어떤데? 다나?
맛있어? 맛없어?
제대로 안 비볐다, 이거.
자,
내가 비볐어.
제대로 비볐나?
어.
그래?
준현이 맛있어? 맛없어?
맛있긴 맛있는데 안 차갑습니다.
안 차가. 우리 꼬맹이들.
음. 으아!
나연이 먹어.
망고가, 망고가 제일,
차갑지?
<laughs>
<laughs>
망고가 제일 차갑습니다.
어, 깡깡 얼었으니까. 나연아 먹어. 입에 넣으세요.
맛있니?
나연아 깨먹.
세 개 있는데 세 개.
나연아 크면은 잘라서 먹어. 잘라서.
나야 괜찮아?
응. 어, 숟가락 위에 올려두고 다음에 먹어.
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다 먹었네. 어이구야, 야. 다 먹었네, 다 먹었어.